필리핀 세부의 이슬라 리조트. 코로나십구로 인한 봉쇄 조치 때문에 직원들만 가끔 눈에 띄일 뿐 관광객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한쪽에 있는 카지노, 주차장에 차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문을 닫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 촬영한 카지노 내부 사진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한산하기는 해도 테이블마다 사람들이 앉아있고 딜러는 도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위쪽 천장마다 달려있는 인터넷 중계용 카메라가 눈에 띕니다. 일명 아바타 카지노 시스템입니다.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게임 장면을 보면서 현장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대신 돈을 걸게 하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 외부 활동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집에서 직장에서 어디에서나 스물네 시간 베팅이 가능한 전화 베팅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위 영상은 한국 돈 백만 원을 필리핀 돈 삼만 구천 페소로 환전하여 게임을 하시는 고객님의 영상입니다.
실제 이슬라 리조트 카지노의 아바타 도박 영상, 바카라라는 게임이 한창입니다. 필리핀 딜러 앞에 앉아있는 한국인들은 온라인 도박꾼의 아바타입니다. 이들이 한국의 도박꾼들을 대신해 돈을 걸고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확인합니다. 모두 이어폰을 귀에 꽂고 있습니다. 인터넷 전화로 한국의 고객이 지시를 하면 테이블에 앉아있는 아바타들이 그 지시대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플레이 만이요?
네, 여러분. 카드 까요? 아니면 하우스예요? 하우스 할게요.
야, 씨, 구가 나오네. 팔 좀 찍히지, 아이씨.
한 번 베팅하는 최소 금액은 오천 페소, 약 십이만 오천 원, 최대 금액은 오십만 페소, 천이백오십만 원에 달합니다. 돈을 따면 아바타들에게도 적지 않은 팁과 수수료가 떨어집니다. 한 판이 끝나는 데는 불과 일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수백만 원의 판돈이 화면 저편에서 오갑니다.
뭐야? 구가 나왔어요? 팔 나왔어? 아, 깡이 안 되네, 오늘. 아.
한국 검찰이 확보한 이슬라 리조트 카지노의 월말 보고. 이를 토대로 도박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계산해봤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지난해 유월 한 달 동안의 테이블 영업 현황. 다른 테이블에서는 모두 매출이 하나도 없습니다. 코로나로 카지노에 손님들이 방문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독 사 번 테이블 세트에서만 카지노가 약 일억 사천만 페소의 돈을 딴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삼십삼억 원쯤 됩니다.
사 번 테이블은 전부 이 정킷, 즉 아바타 카지노가 진행되는 테이블입니다. 직접 방문하는 손님이 없어도 온라인으로 계속해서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최근 이 년치를 계산해봤더니 약 사백억 원이 넘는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이 카지노는 누구의 소유일까? 이슬라 리조트에는 관련 법인이 세 곳 들어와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을 관리하는 테라 유니피쿠스, 호텔을 운영하는 막탄, 그리고 카지노 면허가 있는 은케이입니다. 우리로 치면 주주명부나 등기부 등본이라 할 수 있는 필리핀의 지아이에스라는 서류를 확인해봤습니다. 토지와 건물 법인인 테라와 호텔 운영 막탄 법인 대주주에는 모두 최모 씨가 올라와 있습니다. 최 씨는 라임 투자금으로 리조트를 인수한 김영홍 씨 회사의 계열사 대표입니다. 동시에 최 씨는 라임 자산운용 이종필 부사장의 최측근 인사이기도 합니다. 이종필 라임 부사장은 직접 필리핀으로 날아와 카지노 직원들 면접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종필이랑 하고 카지노 들어와서 카지노 이 층에 사무실이 있어요. 거기 이제 뭐 반바지 입고 들어와서 카지노 이 층 사무실에서 이제 한국 직원 전 직원을 불러서 면담을 하죠. 애로사항이 뭐냐, 지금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부 다 면담을 했죠.
카지노 영업 현황은 김영홍 씨에게도 보고됐습니다.
김용호 회장한테 보고도 됐고요. 저한테도 보고가 돼서 수익금 얼마 얼마 해서 본인들끼리 나눠 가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또 본인이 또 얘기도 했고, 채
이 카지노가 사실상 김영홍, 이종필 두 사람의 차명 재산으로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카지노의 법인 등기를 떼봤더니 한국인은 없었습니다. 주주나 임원 모두 필리핀 사람뿐입니다. 이 가운데는 김영홍 회장이 한국에 있을 때 머물던 집에 가사 도우미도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부동산에 이름을 올리고 정작 돈이 나오는 카지노 주주에서는 빠진 이유는 뭘까?
원래는 카지노 법인도 한국인이 사십 퍼센트 주주로 등재될 수가 있는데요. 온라인 아바타 카지노가 불법이기 때문에 범죄 행위 자체를 은폐하기 위해서 바진 필리피노들로 전부 바꿔놓은 거죠.
라임으로 한국이 떠들썩해지기 시작한 이천십구 년 시월쯤 한국에서 이 리조트로 건너온 김영홍 회장은 두 달여 이곳에 머물다 십이월쯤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리고 외부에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 바로 이 카지노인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업 중인 카지노 수익은 어디로 빠져나가는 걸까?
당연히 도주자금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김영홍은 이제 이슬라 리조트 카지노 회계부장인 씨, 그다음에 총괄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씨로부터 매일 마감 업무 일지를 보고받고 있는데요.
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피 같은 돈일 텐데 이 엉뚱한 리조트 사업에 투자가 돼 있고 또 그곳에서 불법 온라인 카지노판이 벌어지고 있는데 심지어 이 그 수익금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다. 아, 이거 참.
네, 만약에 김영홍 씨가 정말 카지노 수익금을 도피 자금으로 쓰고 있다면 더더욱 잡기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네, 필리핀이 한 나라라고 해도 섬이 칠천 개가 넘으니까요.
어.
경찰이 인터폴을 통해서 적색 수배를 했다고 하지만 찾기는 쉽지 않죠.
음. 그런데 말이죠. 김영홍 회장이 수사기관을 피해 해외로 도피하기 직전 석연찮은 술자리를 가졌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어요. 검사들 만났다고요?
네, 김영홍 회장하고 이종필 라임 부사장이 강남의 한 유흥주점에서 검사를 만났다는 내용입니다. 이 만남은 라임 사태의 또 다른 주요 인물이죠. 김봉현 회장의 이른바 룸살롱 검사 접대와는 별개의 사건입니다.